안녕하십니까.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부동산 건설 분야 전문 변호사 법무법인 기성의 대표 변호사 박보준입니다. 오늘은 화성시 기안동 457-28번지 1원 소재 기안동 민간임대 시그니처 H를 상대로 본압류 결정을 받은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저희 법무법인 기성은 지난해 9월 승소 판결 이후 올해 3월 7일 본압류 결정을 통해 의뢰인의 권리를 확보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본 압류 결정으로 실질적인 집행 절차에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전국 임의단체 투자형 민간임대 아파트 가입으로 피해가 있으신 분께서는 본 사례를 참고하시어 대응 및 피해 회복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본 사건의 피고 기안동 민간임대 시그니처 H는 화성 시그니처 H 민간임대 아파트라는 아파트상으로 잘 알려진 현장입니다. 이 현장은 임의단체 투자형 민간임대 아파트로서 법률적으로는 존재하지도 않는 유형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정상적인 기업형 장기 일반 민간임대 주택인 것처럼 홍보하여 회원을 모집하였습니다. 우리 의뢰인께서는 24년 1월 두 차례에 걸쳐 총 6천만 원을 납입하셨는데 피고가 임대사업자 등록도 하지 않은 채 저렴한 내 집 마련의 기회라며 투자자를 모집한 경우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사실을 확인한 의뢰인께서 납입금 환불을 요청하였으나 피고 측은 거부하였고 이에 법무법인 기성에 사건을 의뢰해 주셨습니다. 수원지방법원은 지난해 9월 26일 무변론 판결로 피고에게 원금 6천만 원과 이에 대한 지연이자를 지급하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피고 측은 이에 불복하여 항소 제기하였으나 저희는 1심 판결에 근거하여 가압류 및 본압류에 전이하는 신청을 진행하였고 법원은 올해 3월 7일 이를 승인하였습니다. 이로써 의뢰인의 납입금 6천만 원과 지연이자를 상대로 회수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확보하게 된 것입니다. 다만 향후 피고 측의 압류 정지 신청하면서 법원에 해당 금액을 공탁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경우 집행 절차는 일시적으로 중단될 수는 있으나 공탁금은 결국 의뢰인께서 받을 수 있는 금액이므로 피해 회복에서는 긍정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이처럼 본인이 가입한 민간임대 아파트와 사업에 문제가 있다고 판단되는 경우 신속한 판단으로 대응하는 것이 집행 확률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임의단체 투자형 민간임대 아파트는 당장 토지 확보도 하지 못한 상태에서 청사진만 내세워 투자자를 모집하는 사기와 다름없습니다. 결국 시간이 지나 사업이 무산되어버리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가입자에게 떠안게 되는 형국입니다. 저희 법무법인 기성은 의뢰인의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성공보수는 집행 완료 후 청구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본 사건의 실제 집행 과정과 결과에 대한 진행 소식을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가 있다고 판단되시면 신속한 대응으로 피해를 최소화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화성 시그니처 H 민간임대 아파트 본압류 결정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법무법인 기성은 수년째 전국 각지의 부동산 건설 사건을 다루면서 누적된 다각적 경험을 토대로 각 상황에 맞는 대응 전략을 구비하고 있는데 실제 매우 높은 승소율로 답하고 있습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께서는 법무법인 기성 홈페이지나 카카오톡 대표전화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합리적 금액으로 당연한 권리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행할기, 일율성, 이뤄낼 목적을 반드시 행함의 결과로 말하는 법무법인 기성의 대표 변호사 박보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